안녕하세요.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도 들어보고 영어 표현도 알아보는 시사영어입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8일자 Toronto Star 사설의 요약입니다. 마크 카니 Canada 총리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의 첫 회담에서 절제된 태도와 유머로 뛰어난 외교적 균형 감각을 보여줬다. 트럼프가 Canada를 미국의 51번째 주로 언급하며 통합을 제안하자 카니는 준비된 답변으로 Canada는 팔리지 않는다고 단호하게 응수했다. 트럼프가 회담 중 Canada의 철강, 에너지, 자동차가 필요 없다고 말하고 Canada에 대한 허위 주장까지 되풀이했지만 카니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냉정함을 유지했다. 그는 트럼프에게 변혁적인 대통령이라는 모호한 칭찬을 하며 회담을 부드럽게 이끌었다. 구체적 성과는 없었지만 회담은 큰 충돌 없이 마무리됐고 카니는 이를 새로운 관계의 시작의 끝이라 평가했다. 그러나 트럼프는 Canada에 대한 기존의 강경한 입장을 고수했고 두 나라가 정상적인 관계로 회복되기까진 여전히 갈 길이 멀어 보인다. 이상이 사설 내용의 요약입니다. 사설 내용 중 영어표현 세 가지 알아봅니다. 1. Walk a treacherous tightrope. 뜻, 위험하고 민감한 상황을 조심스럽게 잘 처리하다. 설명, 곡예사가 외줄을 걷는 모습에서 유래된 표현으로 정치, 외교, 인간관계 등에서 실수 없이 균형을 잘 잡아야 하는 어려운 상황을 묘사할 때 사용합니다. 예문, He is walking a treacherous tightrope trying to keep both the CEO and the employees happy during the layoffs. 해고 사태 중에 CEO와 직원들 모두를 만족시키려 하면서 그는 매우 위험한 줄타기를 하고 있다. 2. Give someone an easy off-ramp. 뜻, 누군가가 체면을 잃지 않고 논쟁이나 민감한 대화를 끝낼 수 있게 도와주다. 설명, 고속도로에서 빠져나가는 출구에서 유래된 비유적 표현으로 상대방이 스스로 대화를 정리하거나 물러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상황에서 쓰입니다. 갈등 상황에서 상대에게 체면을 살려주는 출구 전략을 줄 때 유용한 표현입니다. 예문, When she realized he had made a mistake during the meeting, she gave him an easy off-ramp by changing the subject smoothly. 그녀는 그가 회의 중 실수했다는 걸 알아차리고 자연스럽게 화제를 바꿔서 그가 체면을 잃지 않고 빠져나올 수 있도록 도와줬다. 3. Pitch perfect. 뜻, 완벽하게 상황에 맞는, 흠잡을 데 없이 적절한. 설명, 원래 음악 용어로 음을 정확하게 맞춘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는 비유적으로 사용되어 행동이나 반응이 상황에 아주 잘 들어맞았음을 의미합니다. 예문, Her response to the criticism was pitch perfect, calm, respectful, and firm. 그녀의 비판에 대한 대응은 완벽했다, 차분하고 존중하며 단호했다. 이 표현들은 정치나 뉴스 기사뿐 아니라 일상적인 대화에서도 자주 응용할 수 있는 고급 영어 표현입니다. 어떤 표현이 가장 흥미롭게 느껴졌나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새로운 내용으로 만나요. 시사영어였습니다.